힘찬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법률구조공단 노동조합 위원장 이정훈입니다. 오늘 투쟁 현장을 찾아주신 동지 여러분들께 투쟁으로 인사 올립니다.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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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540여 조합원들의 투쟁 선봉에 서주신 우리 본부 조합원 동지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비가 오지만 우리 투쟁 열기는 식지 않습니다. 투쟁! 그리고 공공연맹 김지용 상임부위원장님과 사무처 식구들, 연맹 서울지역본부, 경기지역본부 회원, 대표자 및 간부 동지님께도 뜨거운 동지에 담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투쟁! 우리는 오늘부터 사흘간 이곳 과천에서 그리고 김천 본부에서 파업을 함께합니다. 우리들의 이 파업이 일선 조합원들과 공단 그리고 법무부의 큰 파도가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현장은 2018년 공단 최초 총파업으로 못된 이사장을 몰아낸 승리의 역사가 있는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두 번째 역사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어 가슴이 벅찹니다. 당시 우리는 성과차별과 보직차별 철폐를 외치며 우리의 자존심을 되찾고자 투쟁하였습니다. 그러나 이현 이사장은 나갔을지언정 뿌리 깊은 조직 내 갈등과 적폐는 쉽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 조합원들도 이러한 근원적인 갈등이 쉽지 않을 거라 모두 잘 아실 겁니다. 그러나 현 이사장의 행태는 어떻습니까? 이러한 갈등을 진단하고 해결해야 할 기관장이 인건비 문제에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이 조직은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임차법 통과와 코로나로 인한 사업 실적이 줄고 윤석열 정부의 법률구조기구 재편 움직임 등 엄중한 시기에 직원들의 힘과 지혜를 모아 이를 헤쳐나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을 유휴인력으로 폄하하고 신규 채용을 중단하는 등 인건비 문제에 주범으로 몰아 승진을 줄이는 등으로 직원 사기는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1년에 수억 원의 업무 추진비를 쓰고 개인경조사비, 개인 후원업체 공공예산을 유용하는 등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있습니다. 이를 문제 삼는 노동조합의 단지 인건비 개선안에 반대하기 위한 것이라는 물타기로 본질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산하기관을 감시하고 감독해야 할 법무부마저 노사 문제라는 이유로, 수사 권한이 없다는 이유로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이사장은 인건비 개선이라는 명목으로 하급직 승진을 축소시키고 신규 채용을 중단하며 직렬 간 갈등을 유발하고 노조 분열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하급직 추가 승진을 요구하자 임금 삭감에 대한 조합원 찬반 투표를 반대 조건으로 내걸었습니다. 하급직의 일방적 희생을 강요하는 파렴치한 행태를 서슴없이 하고 있습니다. 이사장의 머리에 직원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공단 정책과 제도에 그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간부들의 생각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이사장의 독단적인 조직 운영과 충원을 못하는 간부들로 인해 조직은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 넘게 이곳 본부에서 그리고 이곳 법무부 앞에서 집행부 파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사장은 이를 안타깝게 생각한다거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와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노동조합은 싸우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측은 노동조합과 체결된 단체협약마저 무시하고 새로운 단체협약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540여 조합원들의 대표인 노동조합과 협의하고 대화하지 않으려는 이사장이 직원들의 편에 서서 공단을 잘 운영할 것이라는 말은 어불성설일 것입니다. 이 공단의 주인은 우리입니다.
우리의 투쟁은 공단을 공공기관으로서의 공공성 확보로 국민을 위한 공단으로 거듭나기 위한 투쟁입니다. 조합원 동지들과 함께 부도덕하고 무책임한 이사장을 몰아내고 공단을 정상화시킵시다. 우리의 투쟁은 우리의 소중한 일터인 공단에서 우리의 일에 대한 가치를 인정받고 존중받기 위한 투쟁입니다. 행동하지 않고 투쟁하지 않고서 자유는 저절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강한 연대로 이 위기를 극복하고 승리의 역사를 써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끝내겠습니다. 법무부는 공공기관장으로서의 책무와 도덕성을 망각한 대한법률구조공단 이사장을 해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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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장을 해임하라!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자랑스러운 위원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대한법률구조공단 말씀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저는 꼭 해야